이름 다 부르기도 전에 찢었어요. 현지 중계진 손흥민 외치는 순간 골망 갈라버린 손목 박살나는 150km 대포알 슈팅 골 ㄷㄷ. 영국 디 애슬레틱은 11일 한국 시각 토트넘과 애스톤 빌라의 경기를 분석하며 토트넘이 어떤 식으로 빌라를 압박해서 상대의 빌드업을 방해했는지를 공유했다. 토트넘은 빌라를 상대로 전방부터 강력하게 압박하면서 전반전부터 압도적인 점유율을 자랑했다. 우나이 에메리 빌라 감독이 기존에 사용하던 4-2-3-1 포메이션이 아닌 5-3-2 포메이션으로 바꾼 것도 결과적으로는 패착이었지만 토트넘의 압박 전술이 더욱 빛났던 경기였다. 토트넘 압박 중심은 손흥민이었다. 손흥민은 빌라가 빌드업을 시작하면 토트넘이 어떻게 압박할 것인지를 직접 설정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지시에 따라 손흥민은 빌라의 빌드업이 한쪽에서만 진행되도록 유지했다. 경기 내내 손흥민은 마르티네스가 랑글레한테 패스를 주지 못하도록 압박했고 자신의 압박으로 인해 콘사한테 패스가 전달되면 다시 마르티네스를 압박해 빌라의 빌드업이 원활하지 않도록 만든 것이다. 손흥민의 순간적인 스프린트를 통한 압박과 전술 수행 능력이 뛰어나기에 가능한 전술이었다. 쿨루셉스키는 공을 빼앗자마자 손흥민에게 전달했고 압박에 성공한 존슨은 콘사가 전진하면서 생긴 공간으로 질주했다. 손흥민은 자신이 직접 해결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득점하기에 더 좋은 위치에 있는 존슨에게 양보했다. 존슨은 손흥민의 패스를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팀의 2대0 리드를 안긴 것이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코칭 스태프의 완벽한 분석, 이를 잘 수행해준 손흥민을 비롯한 토트넘 공격진이 만들어낸 합작품이었다. 2. 손흥민은 늙고 있다. 불안한 토트넘 팬들. 공격수 영입 필요성 주장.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웹은 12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해리 케인 대체자를 찾기 위해 막대한 이적료를 써야 한다 고 주장했다. 토트넘은 지난 여름 케인 이탈 이후 브레넌 존슨, 티모 베르너 등을 차례로 영입했는데 확실한 대체자는 없었다. 히샬리송과 손흥민이 번갈아 중앙에 나서 케인 공백을 메웠다. 히샬리송이 10골, 손흥민이 14골을 기록하면서 케인 공백을 잘 메웠다. 그럼에도 스트라이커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토트넘은 이반 토니, 두산 블라호비치, 로이스 오펜다 등과 연결됐다. 스퍼스 웹은 다른 강팀들을 보면 공격진 로테이션이 가능하다. 토트넘은 공격수가 많으나 몇 명만 없어도 큰 문제가 생긴다. 고 전했다.
손흥민의 나이를 언급하기도 했다. 손흥민은 1992년생으로 30세가 넘은 지 오래다. 여전히 프리미어리그 최고 공격수이나 언제 기량이 떨어질지 알 수 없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온 뒤에도 꾸준히 주전이나 손흥민에만 의존하면 선수 본인에게 큰 부담이 되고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 손흥민과 재계약 추진을 하는 토트넘은 추가로 공격수를 데려올 필요가 있어 보인다. 스퍼스 웹은 토트넘 팬들은 믿고 싶지 않겠지만 손흥민은 젊어지지 않는다. 여전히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은 최고다. 24경기를 뛰고 공격 포인트 22개, 14골 8도움을 기록했다. 그러나 언제까지 지금의 모습을 유지할지 알 수 없다. 2015년부터 토트넘에서 뛴 손흥민은 자리를 계속 지키나 언제 끝날지 알 수 없다. 고하며 공격수 영입 필요성도 강조했다. 베르너 거취 불분명, 올 시즌 내내 발생한 공격수 부상 문제, 마노르 솔로몬 등 확실하게 검증되지 않은 선수들이 많다는 점도 근거가 됐다. 또 여름에 팔 가능성이 있다고 제기된 히샬리송을 절대 매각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히샬리송은 1997년생으로 손흥민보다 5살 어리고 향후 토트넘 공격 중심 역할을 할 거라고 스퍼스 웹이 언급했다. 좋은 공격수를 데리고 오려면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 티켓이 필수다. 토트넘은 직전 경기에서 아스톤 빌라를 4에서 0 대파하면서 차이를 승점 2로 좁혔다. 분위기를 이어간다면 4위 탈환도 가능해 보인다. 3. 맨체스터 시티 충격 계획, 1680억 바이아웃 지불 고려. 영국 매체 풋볼 트랜스퍼는 11일, 한국 시간, 맨시티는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 때 기마랑이스를 영입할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는 중이라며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맨시티는 현재 중원을 강화하기 위해 EPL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기마랑이스에 큰 관심을 갖고 있다고 보도했다. 특히 펩 과르디올라, 53 스페인, 맨시티 감독이 기마랑이스의 다재다능함과 끈기를 높게 평가하면서 적극적으로 원하자 맨시티는 구단 내부에서 영입을 논의하면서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기마랑이스는 중원에서 경기 템포를 조절하고 또 상대를 무너뜨릴 수 있는 킬패스 능력 등을 갖췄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루카스 파케타, 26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역시 관심이 있지만 베팅 의혹 등 경기 외적으로 잡음이 끊이질 않아 현재로선 관심을 접은 상태다. 때마침 기마랑이스 역시 새로운 도전을 원하면서 올 시즌을 끝으로 뉴캐슬을 떠나기로 결심한 만큼 맨시티는 더 적극적인 구애를 보낼 전망이다. 실제 기마랑이스는 매 시즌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UCL에 출전하는 구단으로 이적하길 희망하고 또 상위권에서 우승 경쟁하길 원하고 있다. 맨시티는 다만 바르셀로나와 파리 생제르맹, PSG 등도 기마랑이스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 영입전이 치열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더군다나 뉴캐슬이 바이아웃으로 1억 파운드를 설정해놓은 터라 맨시티로선 이적료 역시 부담이다. 뉴캐슬은 EPL 내 이적을 원치 않기 때문에 맨시티는 기마랑이스를 영입하기 위해선 1억 파운드를 고스란히 지불해야 하는 데다 경쟁 상대들보다 더 높은 수준의 연봉과 보너스 등을 약속해 개인 합의를 이끌어내야 한다. 브라질 국가대표 미드필더인 기마랑이스는 지난 2015년 그레미우 오자스쿠 아우다스에서 프로에 데뷔한 후 아틀레치쿠 파라난시, 올랭피크 리옹 등을 거쳐 지난 2022년 1월 뉴캐슬 유니폼을 입었다. 당시 기마랑이스는 2026년 6월까지 계약을 체결했는데 앞서 지난해 10월 2028년까지 새로운 계약을 맺었다. 이때 1억 파운드의 바이아웃 조항이 삽입됐다. 한편 기마랑이스는 지난달 거취에 관한 질문에 때때로 사람들은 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또 다양한 이적설이 나온다 며 저는 뉴캐슬에서 매우 행복하고 여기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즐겁다. 또 팬들에게 정말 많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낀다. 이전엔 이런 적이 없었다. 뉴캐슬에 얼마나 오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뉴캐슬 유니폼을 입는 순간만큼은 팬들을 위해 더 열심히 뛰겠다. 고 답했던 바 있다. 4. 김민재에게 냉혹했던 독일. 연일 다이어, 칭찬 세례, 더리흐트에도 수비진 보스, 극찬. 독일 아벤트차이퉁은 12일, 한국 시간, 토마스 투헬 감독은 뮌헨의 문제를 마침내 풀어낸 것 같다. 확실한 답을 내리기에는 너무 이르지만 전환점이 가까워진 것 같다. 라며 라치오와 마인츠와의 2경기에서 뮌헨은 자유롭고 창의적이었다. 라고 지난 2경기 동안 뮌헨의 경기력이 크게 향상됐다고 전했다. 그 배경에 더리흐트, 요주아 키미히, 레온 고레츠카에게 부여한 자유를 언급한 매체는 투헬은 그동안의 회의적인 태도를 제쳐두고 더리흐트를 수비진에 세웠다. 더리흐트에게 꼭 맞는 역할이었고 더리흐트는 수비 라인을 잘 조직했다. 라며 더리흐트를 수비진 보스라고 평가했다.
그러면서 뮌헨은 리치오, 마인츠에게 승리하는 동안 확실히 혁신적이지 않았으나 그들의 정체성과 열망에는 훨씬 더 가까워진 것처럼 보였다. 라고 뮌헨의 변화가 생겼다고 덧붙였다. 최근 독일 언론은 뮌헨 주전 센터백으로 나서고 있는 에릭 다이어와 더리흐트 조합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반면 김민재에 대해서는 3옵션으로 밀려났다고 평가하며 홀대하고 있다. 독일 TZ는 갑자기 새로운 상황에 놓이게 된 바이에른의 스타, 라며 투헬 감독은 뮌헨에서 사치스러운 문제와 직면했다. 마인츠전에서는 무려 4명의 센터백이 라인업에 있었다. 투헬은 다이어와 더리흐트를 선택했고 두 선수 모두 좋은 활약을 펼쳤다. 반면 한국의 김민재와 프랑스의 다요 우파메카노는 벤치에 앉아야 했다. 라고 현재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경쟁에서 다소 밀리고 있다고 전했다. 이어 지난 여름 5천만 유로, 약 716억 원, 위 이적료로 나폴리에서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는 복잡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190cm의 키가 큰 이 중앙 수비수는 로마, 라치오에서의 패배와 3부 리그팀 자르브뤼켄전 패배, 바이엘 레버쿠젠과의 0에서 3패배에 모두 선발로 뛰었다. 지금까지 빚을 지고 있다. 라며 이번 시즌 결정적인 패배들에 항상 김민재가 있었다고 지적했다. FCB 인사이드는 사실상 주전 자리를 확보했던 김민재에게 남은 역할은 벤치뿐이었다. 김민재는 지난 몇 달 동안 100% 컨디션을 갖지 못했다. 2월 초 아시안컵에서 복귀한 후에도 기복이 심해 보였다. 라며 김민재가 정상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전했다. 빌트는 최근 뮌헨의 경기력이 개선된 이유로 센터백 조합 개선을 가장 큰 이유로 꼽았다. 계속 실패하다 보니 많은 로테이션을 거쳤다. 투헬은 더리흐트와 겨울에 온 토트넘 출신 새 멤버 다이어를 수비의 핵심으로 삼는 조화로운 라인업을 찾았다. 고 전한 빌트는 투헬은 지난 4번이 공식전 중 3번이 경기에서 두 사람을 함께 선발로 넣었다. 뮌헨 중앙 수비는 마침내 안정됐다. 고 평가했다. 시즌 전반기 때와 비교하면 김민재를 둘러싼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 김민재는 뮌헨 합류 후 혹사 논란이 불거질 정도로 치열하게 보냈다. 데뷔전이었던 라이프치히와의 DFL 슈퍼컵 교체 출전을 시작으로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코펜하겐전에서 휴식을 취하기 전까지 공식전 18경기를 모두 뛰었고 17경기를 선발로 출전하며 초강행군을 펼쳤다. 특히 분데스리가 개막전인 베르더 브레멘전과 2라운드 홈 개막전이었던 아우크스부르크전을 제외하고 쾰른전까지 15경기 연속 풀타임을 소화. 김민재의 실력을 의심하던 독일 언론도 김민재가 지친 것 같다며 혹사론을 제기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더리흐트는 김민재와 우파메카노에 밀린 벤치 신세였다. 부상까지 겹치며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면서 이적설까지 나돌았다. 하지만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다이어가 영입된 후 오히려 김민재의 입지가 크게 줄어들었다. 1월 일정을 아시안컵 참가로 치르지 못하는 동안 다이어가 그 자리를 대신했고 기어이 김민재를 밀어내는데 성공했다. 팀 성적도 따라주지 않았다. 아시안컵 복귀 후 김민재가 선발 출전한 경기에서 뮌헨은 3연패에 빠졌다. 프라이부르크전 무승부까지 4경기에서 1무 3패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 다이어가 선발로 나섰을 때는 대부분 승리했다. 최근 마인츠전까지 포함해 7경기에서 5승 1무 1패를 기록했다. 토마스 투헬 감독 입장에서도 김민재보다 다이어에게 마음이 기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결국 김민재는 주중 라치오전에 이어 마인츠전에서 2경기 연속 선발 제외됐다. 투헬 감독은 김민재에게는 정말 어려운 시간이다. 훌륭한 선수라 선발로 나설 자격이 있지만 이럴 때도 있는 법이다. 다이어와 더리흐트는 지난 두 번이 홈경기를 치렀다. 나는 그저 이것을 고수한 것이다. 라고 김민재가 벤치 자원으로 밀려난 게 이상하지 않다고 강조했다. 이후 독일에서는 연일 다이어를 향한 칭찬 세례가 이어졌다. 빌트는 최근 뮌헨의 경기력이 개선된 이유로 센터백 조합 개선을 가장 큰 이유로 꼽았다. 계속 실패하다 보니 많은 로테이션을 거쳤다. 투헬은 더리흐트와 겨울에 온 토트넘 출신 새 멤버 다이어를 수비의 핵심으로 삼는 조화로운 라인업을 찾았다. 고 전한 빌트는 투헬은 지난 4번이 공식전 중 3번이 경기에서 두 사람을 함께 선발로 넣었다. 뮌헨 중앙수비는 마침내 안정됐다. 고 평가했다. 영국 토크스포츠도 다이어는 확실히 대표팀 발탁이 고려될 만한 자격을 갖췄다. 이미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49경기에 출전했으나 그의 마지막 경기는 2022 카타르 월드컵 세네갈과의 16강전이었다. 다이어는 유로 2020 명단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지만 뮌헨에서 계속 빛을 발한다면 이번 여름 그의 운명이 바뀔 수 있다. 며 아예 다이어의 발탁 가능성을 내다봤다.